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어, 여기는 화이트 리버라는 도시고요. 저희가 레소토로 가야 되는데 오늘 여기서 레소토까지 한 아홉 시간 정도 타고 가야 됩니다.
운전 누가 하는 거야?
일곱 시 좀 넘어서 이제 출발하는데 거의 살인적인 스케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예. 지금 몇 시야? 다섯 시.
아, 힘들어.
다섯 시. 일곱 시 출발해서 다섯 시에 도착했으니까 열 시간.
열 시간, 아홉 시간.
어, 밥, 어씨.
우와.
밥 먹는 거 빼면 아홉 시간 걸렸네요. 아홉 시간.
근데 난 진짜 아프리카 있으면서
음.
차 오래 타기 걔 는 것 같아. 그 능력이 완전 상승했어.
그 대신 허리를 잃었어. <laughs> 난 인도에서부터 잃었어, 허리를.
진짜.
어떻게 써 그러면?
몰라, 어디다 쓰겠지 뭐 그냥. <laughs> 에스와티니가 세 명 중에 한 명이 에이즈, 에이즈라 그랬잖아.
네 명, 네 명.
세 명 중에 한 명이고 여기는 네 명 중에 한 명이래.
여기?
어.
아, 그래?
<laughs>
그리고 간,
뭐야, 조심해야 돼.
강간?
강간.
강간 범죄율 일 위.
여기?
아 진짜?
개무서워.
우리끼리만 다니면 되지 뭐. Welcome to Maseru Bridge Port of Entry. 차가 막히네. 뭐 파네요. 이, 이 주변에 옥수수 이런 거 있으면 맛있겠다. 저희 출국 심사 받고 오겠습니다. 짠.
이거?
아, 우리 돈 내야 되지 여기서.
얼마?
차량 톨, 톨 비용.
Driver's license.
어, driver license. 어, 나 큰 가방에 있는데 어떡하지?
응.
In the trunk.
맞죠, 검사.
꺼내고 왔습니다. 에스와티니는 면허증 검사 안 했는데 여기는 하네요.
브이아이피 이렇게 많다고?
브이아이피, 브이브이아이피.
애들 다 좋아 보이는데?
외교관 가진 패스포트는 이쪽, 우린 이쪽.
어, 뭐야?
그냥 앉아서.
어, 여긴 패스가 빠르다 그지? 우리는 기어가는데.
한국인이면 브이아이피 아니야?
우리 브이아이피야?
들어가 봐봐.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아니, 아닌데.
아니에요?
왜?
브이브이아이피 기준이 뭐지? 고위 관계자분들 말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중요한 사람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유튜버인데? <laughs> 이 나라를 소개할 사람들인데.
어,
가 되게 뭐.
어, we are 유튜버.
<laughs>
갑질. 유튜버 갑질.
I mean,
레소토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은 큰 대형마트에 왔습니다. 주차해놓고 들어가는 길인데 저희는 고기 구워 먹을 겁니다. 고기 맛있겠죠? 남아공에서는 캠프할 마땅한 장소가 없어서 레소토에서 숙소를 좀 별장 같은 데다가 잡았어요. 고기 구워 먹으면서 도란도란 얘기도 하고 그러려고 지금 재료 사러 가고 있습니다.
고기. 고기 색깔 좋다 근데.
그게
고기, 라면, 쌀. 짜란. 화장실 왔는데 콘돔이 <laughs> 이렇게 있어요. 에이즈 발병률이 좀 높아가지고 화장실 이렇게 설치하나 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맞아.
이거 맞아.
말라리아 롯지.
빵빵.
와, 드디어 왔습니다 저희. 빵빵.
도착. 몇 시야 지금?
지금 몇 시야?
어, 아홉 시에요, 아홉 시.
벌써 아홉 시야? 언제 밥 먹고 언제 밥 먹고.
그리고 아침 일곱 시에 출발했는데 아홉 시야 벌써.
나 운동.
와, 뭐야, 그지? 별 진짜 많지.
와, 은하수다. 나 처음 봐. 은하수 어떡해. 와, 대박이야.
별 진짜 많아.
헐.
투명하지?
숙소가 완전 산 꼭대기 있어가지고. 야, 야, 여기 어디가 더 잘 보여.
은하수다.
와, 미쳤다. 별 진짜 많아. 뒤에 별 진짜 많아.
Hello, hello, hello.
Hi.
Hello.
Good evening. How are you?
Good evening. Good. Very nice.
And uh, which name?
찬.
Chan. We supposed to come here like at seven p m but we late.
You booking from the Bloemfontein to call.
No, call. Yeah.
Let me wait moment.
방 없어?
설마.
그래, 진짜?
전화를 여기서 오케이 했어?
응. 어떡해? 별이 진짜 많다 근데. 별이 너무 많아. 나 오늘 처음 봐. 내려야지. 와, 별 진짜 많아. 어떡해. 은하수가 보여, 은하수가.
And the cups we are here.
Yeah.
And the spoons we are here.
스푼.
Yeah, we make the fire.
와!
와, can we make the fire here?
Yeah, yes.
와.
응.
나는 모닥불 감성 너무 좋아하는데. Is it free?
Yeah, we're free. We free.
와.
Yeah, we're free.
오케이, 오케이. 빨리 우리 요리해 먹자.
Yeah.
오케이. 짠. 엄청 맛있겠죠? 그리고 장금이. 오나라 오 <laughs> 빨리 해. 배경만 깔아주고 있는데 그래. 칼이 없어서 이 칼로 쓰고 있습니다. <laughs> 돈가스 칼. <laughs> 집게가 없어. 요리 완성했습니다, 저희.
어, 따뜻해. 어, 좋다.
그리고 장작.
음.
수고하셨습니다.
와.
할까요?
짠.
어.
너무 좋다 오늘.
야, 맥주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아, 아 그러네.
개 맛있다.
우리 계속 못 먹었잖아.
카메라가 옛날
좋은 아침입니다. 어, 저희 지금 학교 앞에 왔어요. 학교.
여러분들 항상 이틀 차인데 여기 주변에 돌아보려고 했는데 여기 학교에 왔어요. 유치원 유치원.
어, 얘도 하고 싶어 한다.
Ee, hantle fela ke.
야!
Hantle fela, hantle fela, hantle fela.
야! 야! <laughs> 웃는 거 봐. 너무 귀엽다.
Are you teaching something here?
Yes, we are talking about the months of the year. Yeah. How many months of the year? There are twelve months of the year. February, November, and December.
어, 일어섰다.
Binang e le ratang he? We gonna celebrate.
오.
We gonna celebrate.
어, 왔다. 왔다. 사탕 주자.
We gonna celebrate for
저희가 사탕을 샀거든요. 혹시나 학교 같은 데 오면은 애기들 주려고.
이렇게 주려고 사탕을. Can I give this candy?
오, 이게 이렇게 큰 거야?
오케이.
나 얘 줄래. 나 얘 줄래. <laughs> 너무 귀여워 얘.
아니, 표정이 너무 웃겨.
Thank you. Ah. Tse ka mora lemati.
아, 레소토 사람들이래? 아, 레소토 애들이래?
이거 어디? 아, 쓰레기 또 쓰레기통에 버리는 거야?
Ka o tla haholo go lebohile.
아니, 하이파이브 방식 있대.
제, 제만의 방식 있어.
하이파이.
맞아.
미안하네?
시소도 타고.
유치원 애들이래.
아. <laughs> 일로와, 일로와. 너무 귀엽다.
Hi. 사탕 되게 맛있게 생겼다.
What they said? They said it, yeah, the same.
아, 똑같다.
Our shoes are the same, and same color.
똑같대.
Yeah.
아, 귀여워.
Yeah.
Bye.
오케이, 바이바이.
Bye
We are going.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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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짠.
Bye bye.
<laughs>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응?
이거 해줘야지, 엄지 찍어줘야지.
Bye bye.
엄지 찍어줘야 돼?
야.
엄지는 뭐지?
응, 응.
그러니까 엄지가 뭐가 있어.
어, 무슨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이 얘가 하더니 계속해.
모르겠어. 착하게 커라 얘들아. 생각지도 못한 곳에 딱 이렇게 학교가 있네.
돌아보면서 꺼놨네.
사냥인가봐.
Hi.
Hi. 아,
어, later.
아이고.
뭐야?
아,
이거 엄마가 주냐?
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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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나, 나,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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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바이바이, 바이바이.
가야겠다. Bye.
바이바이.
무서운가 봐, 진짜.
말 키우네, 여기. 아, 마을 너무 좋다, 여기. 시골 동네 느낌. 숙소에서 주변 잠깐 돌아볼래 해가지고 내려왔거든요. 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아, 이 숙소 너무 잘 왔다, 우리. 레소토에 오실 분 말레아리아 러치에 한번 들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별도 너무 이쁘고 주변 마을 풍경도 너무 이쁘네요, 여기.